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방 탈출 시뮬레이터 2 해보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1 혼자 해봤었는데 재밌게 했었거든요. 이거 2도 해볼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솔로. 난 솔로야. 튜토리얼은 깼고, 드라큘라성, 우주선, 보물집. 드라큘라 성부터 할까요? 이것도 해볼게요. 안뜰 플레이. 처음엔 쉽겠죠? 오, 아니 근데 그래픽이랑 게임 분위기가 되게 좋아졌다. 만질 수 있는 건 없어요. 여기 이게 조금 다르네? 뭐 돌릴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나봐요. 그림이 다른데? 이것도 그림이 다르네? 일단 만질 수 있는 건 없어요. 상자 있고. 보자. 거대한 탑에서 두 불꽃이 춤추나니 그 메시지를 들어라. 이렇게 방향 있는 게 그건가 봐요. 이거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넣어놔. 이것도 아이템이네? <laughs> 아, 이것도 맞춰야 되는 거네? 이게 뭐지? 일단 이런 게 있어요. 큰일 났다. 벌써 이상해. <laughs> 모두가 진실을 말하고 있다. 거짓말쟁이가 둘 이상 있다. 나는 진실을 말하고 있다. 저거 뭐야? 이게 무슨 숫자지? 1, 1, 2, 3, 4, 5 있네요. 3만 나와 있어. 만들 수 있는 게, 아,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다. 그림자 드리운 고대 무덤 깊은 곳 두 도적이 안식에 들었네. 영혼의 마지막 잔재인 세계의 영묘한 푸른빛 이성 정신 감정을 바라보네. 아, 베리타스가 진실이고 멘다시움이 거짓이래요. 일단 가져가자. 여기도 이거 있네? 아니, 갈 거 너무 많은데요? <laughs> 잠깐만. 이것도 옮겨서 이렇게 하는 거 있네요. 가방을 열어봐. 일단 책 꺼냈어요. 이렇게 하고 라틴어 사전. 일단 이런 게 있어요. 잠깐, 그럼 이제 단서를 가지고 하나씩 풀어보자.
불이 있네? 불이 가까이 가면 꺼지는데요? 이렇게 세 개 하면 불 탄다. 이걸 뭐 맞추는 건가? 삽. 삽도 써야 돼? 아니, 삽도 파데이가 있는데요? 이거 언젠가 쓰나 보다. 이거 여기에 영어 적는 거 있다. 아, 이거 진실 거짓 이거거든요? 이거 보면은 오른쪽이 진실이고 왼쪽이 거짓이래요. 그럼 이게 진실 거짓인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진실이고 그럼 이게 두 개가 거짓 아닌가요? 그럼 딱 맞잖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삽 모양이 진실이고 나머지는 다 거짓. 이게 진실이고 나머지 다 거짓. 거짓, 거짓, 진실, 거짓, 거짓, 진실. 맞다! 맞췄어요. 달열쇠. 달열쇠라는 걸 얻었는데요? 나 하나 얻었고. 엿다 쓰는 건가, 그러면? 맞네, 엿다 쓰는 거네. 아, 이게 어디다 꽂으라고 알려주네요. 이렇게. 그럼 여기, 달열쇠는 여기. 일단 하나 꽂았어요. 오케이, 하나 냈어. 하나 냈어. 그 다음에 알파벳 4개를 찾아야 돼. 이건 끝났거든요. 일단 이거 안 봐도 되고. 거대한 탑에서 두 불꽃이 춤추나니 그 메시지를 들어라. 두 개의 불꽃이 춤을 춘다. 두 개의 불꽃이 춤을 춘대요. 저기 뭐고? 두 개의 불꽃. 아! 이거 따라하면 되나 보다. 잠깐만. 두 개 같이 내려가는 거 점. 2번, 3번. 잠깐만. 2번, 3번이 H. H. 1번에서 내려가는 거. 1번에서 내려가는 거. 2. 2. H, E, L. H, E, L.
Help, help, help라는데요? Help인디? 오케이, 맞췄다. 찾았어요? 병. 일단 병을 얻었거든요? 말뚝. 말뚝 얻었어요. 말뚝을 어디다 쓸까? 상자 맞추는 게 있는데요? 근데 숫자 적게 있는 거 보니까 오른쪽이랑 이거랑 연동인 것 같거든요? 아, 뱀이 숫자 몇인지를 봐야겠다. 뱀 여기다. 2번이 나와요. 뱀이 이걸 2인가 봐요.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있는 대로. 뱀이 2. 그 다음에 산 같은 거, 산 같은 거. 이거다. 이거면은 이게 6인가? 6인가? 4인가? 4 맞네요. 4. 그 다음에 아! 키가 계속 헷갈려요. 죄송해요. 눈 같은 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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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여기 있다. 6. 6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6. 오케이, 깼다. 열어봐. 무슨 문양 2개 얻었거든요? 여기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네요, 그러면. 이게 뭘까? 이게 이건가? 맞네, 이게 이거네. 에? 이걸로 돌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어디로 돌리는지를 찾아야 되네, 그러면? 근데 이것도 뭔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림자가 드리운 고대 무덤 깊은. 아! 이거 파는 건가 보다. 불 3개 들어왔는데. 여기 밑에 파는 건가? 맞다! 레전드! 기계식 열쇠 얻었어요. <laughs> 아니, 이걸 맞췄어. 잠깐, 그러면 이거 불 3개 들어왔는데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 더 해보자. 5번. 여기 밑에. 여기 있다! 오! <laughs> 찾았어! <laughs> 어이가 없네. 이게 아닌가? 잠깐만. 여기도 뭐 꽂는 게 있는데요?
뭐지? 여기 무슨 문양 같은 거 있고 이거 관련된 열쇠가 있나봐요. 열쇠 찾기 이러면 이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소리는 좋네요. <laughs> 잠깐 이걸 빼봐. 이거에 맞게 하는 것 같거든요? 내가 보기에 이거 반대인 것 같아. 이걸 여기다 넣어봐. 넣고 봐봐. 이거 여기가 들어가야 되거든. 여기가 들어가야 돼. 오, 맞췄어! <laughs> 열쇠 얻었다. 이러면 얘도 <laughs> 어이가 없네. 이렇게. 아니, 맞추는 게 개웃기네 진짜. 석상을 찾았어요. 석상이랑 열쇠 찾았는데 열쇠가 안 열린 게 여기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열쇠 아니네요. 아, 열쇠 저기 하나 있다. 여기 열쇠 여기 하나 있어요. 아, 뭐. 예, 맞네요. 누이는 지옥의 문을 바라보고 그 우편의 어둠에 형제는 천국의 문을 주시했네. 예? <laughs> 예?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누이는 지옥의 문을 바라보고 그 우편 어둠의 형제는 천국의 문을 주시했네. 지옥이 어디고 천국이 어딜까요? 지옥이 어딜까요? 천국이 어디고? 아, 철창이 천국이다. 철창이 천국이고 이게 지옥이네요. 문 보면은 여기 철창 있고 이 문 있거든요. 그럼 지옥이 여기에요? 누이가 지옥의 문을 바라봤대요. 그러면은 여기야. 그리고 오른편에서 그럼 이거 아닌가? 어렵네. 막혔으니까 한 번만 힌트 눌러볼까요? <laughs> 어디 막히셨나요? <laughs> 한 번만 눌러볼게요. 이렇게 막힐 때는 너무 답답하니까 한 번만 눌러보자. 힌트 요청! 아, 꾹 눌러야 되는구나. 이건 꺼냈어. 이건 꺼냈어요. 아이씨, <laughs> 이건 꺼냈어. 이거 말고. 아, 힌트 이게 1번이래요. 한번 봐보자. 내가 모르는 거 나올 때까지 하고. 열쇠로 여기 열었죠? 열쇠로 여긴 열었고.
창문? 창문? 어? 창문 닦으니까 뭐가 나와요. 창문 닦으니까 뭐가 나왔어. 이렇게 V자로 놓으라는 것 같은데? 반대쪽에도 뭐 있나? 아, 반대편에 있다. 와, 아니, 이렇게 만들었다고? 사자가 밑, 이렇게 위에. 오케이. 외웠어요. 이건 됐고. 잠깐만, 이거 밑으로 내려야 되거든요. 한 바퀴 돌리자. 너 와봐. 얘 이쪽으로 가고. 됐다. 오! 열쇠. 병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열쇠 그럼 이건가? 이거 맞네요. 약병이다. 약병 짱 많거든요? 이게 열리진 않고. 말뚝? 어, 말뚝이다! 그럼 T자랑 이거 관련된 걸 도구를 찾아와야 되나봐요. 도구들을 어디서 찾지? 일단 도구들 찾으면 저기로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술이다! 이거 술이다. 이거 술이다, 술이다. 그럼 T자 하나 더. T자가 뭘까요? 모자, 네, 토큰 있다. 모자는 아닐 테고. 이 T자가 뭘까? 저게 문이 열려있을까? 힌트 한 번만 써볼게요. 돌에서 저거 꺼내긴 했는데, 아, 이걸 쪘다 쓰라고? 이걸 엿다 쓰라는데요? 안 써지는데? 와우! <laughs> 와우, 이게 열리는구나? <laughs> <laughs> 물건도 한 번씩 잘 살펴봐야겠네요. 이러면 상자는 이거 됐고, 밑에 칸 거래요. 이러면 열쇠 2개 남았다. 힌트가 근데 막 답을 알려주진 않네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건지 알고 있어야 눈에 보이는 거네요. 이거 진짜 다 푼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아시죠? 이렇게 때려 맞추다가 되면은 오히려 더 허탈하거든요. <laughs> 오른편이기만 하면 되잖아. 왼쪽 오른쪽 바라보면서 오른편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위아래는 안 봐도 되고 오른쪽 편에서 볼 수 있는 데가 뭐가 있을까? 됐다! 와! 이런 씨! <laughs> 이런 씨. <laughs> 하나 남았다 이러면. 이거거든요? 얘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다 둘러봤으니까 딱 힌트 또 하나 봅시다. 열쇠랑 이거 얻어왔죠? 망치? 아까 망치 있었잖아. 근데 망치 부셨는데? 아까 생각해보니까 망치가 있었구나. 근데 망치 부셔졌는데? 사라졌는데? 내 망치 어디 갔냐? <laughs> 아니, 내 망치 아까 여기서 뭐 부셔가지고 사라졌는데? 방금 못 떴어. 아, 내 망치 주세요. 뭐야, 어디 있던 거야? 아싸, 망치 찾았다. <laughs> 오케이. 거울? 거울이 나왔어요? 손 표시가 있는데, 거울에?
어? 찾았다. 지팡이 표시. 됐다, 됐다. 풀었다, 풀었다. <laughs> 풀었다, 풀었다. 이쪽에. 어? 이쪽 왔는데? 요거는 뭐 안 보이면 하나 때려 맞추면 되고, 하나는 안 보여도 되거든요, 어차피. 여기 있다. 요거. 오, 뭐야, 때려 맞추면 됐어. <laughs> 대화.
Probat est forte puro.
Probatum est corde puro.
Ubi sunt falco?
Ubi sunt, 잠깐만, 책 고정해! <laughs> 책 고정해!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도와줘요, 라틴 사전. <laughs> 대화.
Ubi sunt falco?
Ubi sunt falcule. 팔코, 아유, <laughs> 잠깐만. Ubi sunt falco. Ubi. 이건 거 같은데? 아, ubi 여기 있다. 어디에, sunt. Sunt, sunt. Sunt 저만 안 보이나요? Falco는 이거. Sunt, 왜 나 sunta라 했냐? Sunt, sunt. 그냥 대충, 그냥 때려 맞춰보면 어디에, 그, 뭐야, 독수리가 있냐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하늘?
Quid est post vitam?
Quid, 무엇을 est. Est, est, est. Est라는 말은 없고. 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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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 Post vitam. Post vitam, post vitam. 이후. 삶 이후. 죽음. Mors.
Quid est inimicus ignis?
Quid, 무엇을 est 아까 없었고, inimus, inicus, inicus, 뭐야? Inimicus? Inimicus? Inimicus, inimicus. 적. Ignis. 불의 적은 뭐네요? Aqua.
Quid est maximum?
무엇을 maximum? Maximum이요? <laughs> 가장 큰. 무엇이 가장 큰가? 뭐가 가장 크냐는데요?
곰. 이게 곰이고, 비르, 사람, 솔, 태양, 루나, 달. 태양이 제일 크지. 깼다! 깼다! <laughs> 이야, 잘 만들었네. <laughs> 깼다! 탈출 성공! <laughs> 사진 촬영할 수 있네요. 사진 촬영 꼭 해야 돼? <laughs> 안 돼. 아니, 재밌다. <laughs> 재밌는데요? <laughs>